말라기는 구약 성경의 마지막 책이죠. 말라기를 통하여서 결국 우리에게 보여주시는 것은 인간은 소망이 없다라는 거예요. 그렇게 하나님께서 은혜를 베푸시고 회복해 주셔도 결국 인간은 다시 죄의 자리로 돌아가는 거죠. 스스로는 소망이 없어요. 스스로는 의롭게 설 수 없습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그들을 위한 구원자를 약속을 해 주세요. 구원자를 통하여서 저를 의롭게 해 주실 것을 약속하십니다. 일 절 말씀입니다. 시작. 만군의 여호와가 이르노라, 보라, 내가 내 사자를 보내리니 그가 내 앞에서 길을 준비할 것이요 너희가 구하는 바 주가 갑자기 주의 성전에 임하리니 곧 너희가 사모하는 바 언약의 사자가 임하실 것이라. 아멘. 언약의 사자, 곧 하나님의 언약, 구원에 대한 언약을 이루실 하나님의 종, 곧 메시아를 말합니다. 그 메시아를 보내주실 것을 약속하시는데요. 메시아에 앞서서 그 길들을 예비할 사자를 또 보내주시겠다 말씀하세요. 보라, 내가 내 사자를 보내리니. 사자, 하나님의 종을 말합니다. 이 사자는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그 메시아, 메시아의 오실 길을 예비할 하나님의 종을 말합니다. 그리스도는, 메시아는 예수님이시죠. 그 예수님의 오실 길을 미리 앞서서 준비한 사자가 또 있었어요. 누굴까요? 세례 요한입니다. 마태복음 십일 장 십 절에 예수님께서 친히 당신의 길 앞서서 준비한 그 세례 요한에 대해서 오늘 본문 말씀 말라기 일 장에 내 사자를 앞서서 보낼 것이다 하신 이가 바로 이 세례 요한이다 라고 예수님께서 친히 밝히 말씀해 주시죠. 그가 하나님의 보내심을 받아서 메시아의 길을 예비하는데 어, 그, 어, 저가 어, 기록하시기를 보라, 내가 내 사자를 보내리니 그가 내 앞에서 무엇을 어떻게 할 것이다? 길을 준비할 것이다. 메시아의 오실 길을 준비하는 역할, 그것이 바로 세례 요한, 하나님께서 보내신 사자의 할 일인 거죠. 그래서 세례 요한이 예수님에 앞서서 육 개월 앞서서 먼저 와가지고 예수님의 길을 준비하죠. 그 준비한 일이 무엇인가 보니까는 광야에서 외쳐 뭐 하라고 외쳤죠? 회개하라 외쳤었습니다. 회개하라. 천국이 가까이 왔느니라. 저 천국을 얻을 자 회개하라. 천국이라고 하면은 우리가 죽어서 가는 나라를 말하는 것이 아니라 천국이 이 땅 가운데 오는 거예요. 우리가 가는 게 아니라 하나님의 나라, 하나님의 통치가 이제 곧 시작될 것이다. 이전에는 누가 통치했는데요? 마귀가 통치했어요. 마귀가 저주스럽게 우리를 다스리고 통치하는 마귀의 나라였었는데 이제 하나님의 통치가 시작되는 하나님의 나라가 임할 것이다. 죽어서 가는 곳 말고 이 땅 가운데 하나님의 통치가 임할 것인데 그 천국을 원하는 자들은 회개하라. 그 천국이 누구로부터 시작이 되는가? 오실 메시아 예수님으로부터 시작이 되는 거죠. 실제로 예수님께서 오시는 곳마다 마귀가 통치하던 마귀의 역사들은 다 쫓겨났었어요. 마귀가 통치하던 그 질병, 병든 자 나음을 받았고, 마귀가 통치하는 어둠, 어둠에 갇혀가지고 눈 못 보는 자들 그 밝혀가지고 빛을 보게 해주셨고, 죽은 자들 다시 살아나게 해주셨죠. 이게 다 하나님 나라의 통치의 시작입니다. 예수님이 가시는 곳마다 하나님의 나라가 시작이 됐었어요. 그 예수님의 오실 길을 세례 요한이 미리 준비해 주었는데 그가 준비한 예수님 맞이할 그 길은 바로 회개였었습니다. 회개의 세례를 베풀어 주는 거예요. 누구든지 저 천국을 원하는 자, 하나님의 통치를 바라는 자는 회개하라라는 거였었죠. 그렇게 하나님께서 메시아를 약속하시고 메시아의, 메시아의 오실 길들을 예비하도록 하기 위해서 하나님의 사자 세례 요한도 보내주실 것을 약속하셨습니다. 일 절을 중반에 계속 보니까 또 너희가 구하는 바 주가 갑자기 그의 성전에 임할 것이다. 곧 너희가 사모하는 바 언약의 사자가 임할 것이다. 저들이 구하였고 사모하는 바가 있었습니다. 바로 구원자 메시아를 구했었고 사모했었었죠. 사모하는 자에게 하나님께서 베풀어 주시는 겁니다. 구하는 자에게 하나님께서 응답해 주시는 거예요. 우리가 사모하고 구해야 될 바 뭐 많이 있겠지만 가장 구해야 되고 가장 사모해야 될 것이 구원자 예수님을 우리가 사모하고 그분을 구해야만 할 줄로 믿습니다.
그는 언약의 사자로 임하실 거예요. 언약, 곧 하나님께서 어쩔 수 없는 죄인 우리, 우리 스스로는 도무지 소망이 없고 그 결론을 보면 항상 범죄하에 앉아있는 우리, 우리를 그 죄악 가운데서 구원해 주시겠다라는 그 언약이에요. 그 언약을 이루실 사자로 오시는 분이 바로 그리스도 예수님이십니다. 그가 임하시면은 어떻게 될지 이 절 말씀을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그가 임하시는 날을 누가 능히 당하며 그가 나타나실 때 누가 능히 서리요. 그는 금을 연단하는 자의 불과 표백하는 자의 잿물과 같을 것이라. 아멘. 그가 임하시는 날 누가 능히 당하며 어, 누가 능히 설 수 있겠는가. 인간은 모두가 죄인이에요. 죄인으로서 거룩하신 하나님 앞에 아무도 설 수가 없습니다. 우리 성경을 같이 찾아볼게요. 시편 백삼십 편, 시편 백삼십 편, 시편 백삼십 편 일 절부터 삼 절 말씀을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여호와여, 내가 깊은 곳에서 주께 부르짖었나이다. 주여, 내 소리를 들으시며 나의 부르짖는 소리에 귀를 기울이소서. 여호와여, 주께서 죄악을 지켜보실진대 주여 누가 서리까. 여호와 하나님께서 당신의 일곱 눈으로, 완전한 눈으로 우리의 어떤 드러나는 행위뿐만 아니라 우리의 마음 깊은 곳, 생각의 깊은 곳, 그 죄악을 보시고자 한다면은 그 하나님 앞에 설 수 있는 사람은 아무도 없죠. 우리가 이 자리에 예배하러 나오는데 하나님께서 우리의 죄악을 감찰하신다면 우리들 중에 하나님 앞에 나올 수 있는 사람은 아무도 없습니다. 우리는 하나님 앞에 능히 설 수 없는 자들이에요. 자, 그런 우리를 그리스도께서 찾아오실 건데 그가 오, 오셔서 어떻게 하시는가? 하나님 앞에 설 수 없는 그 죄를 씻으십니다. 어떻게 씻으시느냐? 금을 연단하는 자의 불과 같이 우리의 죄악을 태워버리시는 거예요. 태워가지고 우리 안에 있는 찌끼를 갖다 다 녹여버리시고 녹여서 사라지게 하시는 거죠.
잿물과 같이 우리를 씻어서 정결하게 깨끗하게 하시는 분, 그분이 바로 그리스도 예수님이십니다. 예수님, 그분은 우리를 깨끗하게 하시는 자예요. 예수님의 역사, 그분의 사역은 우리를 죄에서 씻어 정결케 하는 역사입니다. 그래서 예수님을 믿는 자, 그들은 죄 용서함을 받죠. 용서함 받고 나서 아, 이제 우리는 천국을 약속받았으니까 막 살아도 되냐? 절대 그렇지 않아요. 예수님을 믿게 되면은, 예수님이 우리 안에 임하시고 그가 우리를 살아주시게 되면은 그분의 역사는 죄를 씻는 정결케 하시는 역사이기 때문에 우리를 죄 미워하게 하시고 죄와 싸우게 하시고 거룩을 사모하게 하시고 거룩을 추구하게 하십니다. 예수님 믿는 자가 옛 생활로 돌아가지 못해요. 예수님이 내 안에서 나를 살아주시면은 예전처럼 살지 못합니다. 죄에 대해서 미워할 수밖에 없어요. 범죄하고 나서 절대 평안할 수가 없어요. 예수님의 역사는 죄를 씻으시는 역사, 그리고 우리를 거룩한 곳에 세우시는 역사인 거죠. 그렇게 우리를 정결하게 하신 이후에 하나님 받으실 만한 바른 제사를 올릴 수 있게 하시는 거죠. 삼 절과 사 절 말씀입니다. 시작. 그가 은을 연단하여 깨끗하게 하는 자같이 앉아서 레위 자손을 거룩하게 하되 금, 은같이 그들을 연단하리니 그들이 공의로운 제물을 나 여호와께 바칠 것이라. 그때 유다와 예루살렘의 봉헌물이 옛날과 고대와 같이 나 여호와께 기쁨이 되려니와. 아멘. 그들을 연단하리니, 연단된 이후에 그 죄의 사함을 받고 깨끗하게 선 이후에, 그 이후에 그들이 하나님 앞에 올려드리는 그 제물을 하나님 앞에 바칠 것이고, 그때 여호와 하나님께서는 그 제물을 기쁘게 받으신다라는 거예요. 만약에 우리가 정결케 되지 못한 자리에서 하나님 앞에 봉헌물과 또 예물을 올려드린다. 받으실 수 있을까요, 하나님께서? 아니요, 받지 못해요. 받지 못하심에 대해서 하나님께서 이렇게 말씀하시죠. 일 장 십 절 말씀에 만군의 여호와가 이르노라, 너희가 내 제단 위에 헛되이 불사르지 못하게 하기 위하여 너희 중에서 성전문을 닫을 자가 있었으면 좋겠다. 내가 너희를 기뻐하지 아니하고 너희가 손으로 드리는 것을 받지도 아니하리라.
하나님께 우리가 무엇인가 드린다, 드려야 되겠는데 우리가 드린다 그래가지고 하나님이 반드시 받으셔야 할 의무가 없어요. 우리가 드려주는데 하나님 당연히 받으셔야지. 내가 이 예배 나와주는데, 내가 헌금을 내주는데, 내가 다 해주는데 하나님은 당연히 받으셔야지. 그렇지 않습니다. 하나님 그지십니까? 만유가 다 하나님께 속하였는데 우리가 드린다고 해서 하나님 받으시는 게 아니에요. 받으시기에 합당한 것을 드려야만 주님이 받으실 수가 있는 겁니다. 받으시기를 원하세요. 그래서 먼저 우리를 깨끗게 정결케 하시기 위해서 그리스도를 보내시고 그를 통하여서 우리 죄를 사하시고 깨끗게 하는 역사를 통하여서 우리를 정결한 자리에 세우신 이후에 드리는 그 제물을 하나님께서는 기쁘게 받으신다라는 겁니다. 그리고 우리를 그렇게 정결케 하시는 그 과정에 정결케 하시는 그 하나님의 역사 가운데 중요한 방편으로 사용하시는 것이 바로 연단이에요. 삼 절 말씀을 다시 보니까 그가 은을 연단하여 깨끗하게 하는 것 같이 앉아서 레위 자손을 깨끗하게 하되 금과 은같이 그들을 어떻게 할 것이다? 연단하리니. 연단, 불로 지지고 때린다라는 뜻입니다. 우리가 죄도 깨끗이, 죄도 쉽게 씻어지는 죄가 있어요. 그런가 하면은 연단이 아니고서는 씻어질 수 없는 죄도 있습니다. 우리가 뭔가 예를 들어서 김치 국물을 흘렸다. 곧바로 닦으면은 닦아집니다. 근데요, 오래 두면은 아예 그냥 색소가 깊이 묻어지게 되죠. 아무리 빡빡 닦아도 닦아지지 않는 거예요. 빨리 회개하면은, 빨리 죄를 깨닫고 빨리 하나님 앞에 애통하여 빨리 하나님 앞에 엎드려져서 회개하면은 쉽게 씻어지기도 합니다. 굳이 맞지 않아도 빨리 깨끗해질 수가 있어요. 그런데 오래 두면은, 계속해서 회개하기를 거부하면은, 그러면은 아예 그냥 찢기처럼 끈적끈적하게 남아지는 거죠. 그런 경우에는 불로 연단하지 않고서는 이게 씻어질 수가 없는 거죠.
때리지 아니하면 고쳐질 수가 없는 거예요. 때문에 하나님께서는 연단이라는 방법을 사용하실 수밖에 없는 거죠. 하나님은 때리는 걸 좋아하는 게 아니라 때리지 않고서는 안 되는 우리 때문에 우리에게 맞는 방편을 사용하시는 것이 바로 연단인 겁니다. 그래도 연단을 통하여서 우리가 깨끗해지고 고쳐질 수만 있다면 그것이 또 은혜인 줄로 믿습니다. 우리 집사님 중에서도 뭐 세상에 가지고 다 가졌고 예수님이 내가 갖고 있는 거 외에 또 예수님을 가져야 될 이유가 없었던 거예요. 그러고 나서는 뭐 지옥 가는 거죠. 근데 하나님께서 그를 택하시고 구원을 주시기로 작정하신 바 그 죄를 씻으셔야 되겠는데 연단이 아니고서는 안 되기에 하나님께서 연단하십니다. 뭐 다 가져가시는 거죠. 근데 다 가져가셔도 그에게 죄사함과 구원을 주신다면, 그래서 저가 천국을 얻을 수만 있다면 이거 은혜입니까? 은혜 아닙니까? 은혜예요. 천국은 그럴 만한 가치가 있는 거예요. 천국은 이 밭을 다 팔아서라도 반드시 사야만 할 가장 귀한 가치인 겁니다. 우리가 천국 빼앗기고 나서 이 땅에서 뭐 좋은 대학 들어가고 이 땅에서 성공하고 뭐 돈을 얻고 영원하지 않습니다. 길어도 백 년이에요. 그 이후에는 지옥 간다면은 소용없는 거예요. 우리가 다른 모든 것을 다 팔아서라도 사야만 하는 것이 천국이에요. 그런 의미에서 우리가 맞아도 연단받아도 우리가 죄사함 받고 구원을 얻을 수만 있다면 그건 큰 은혜인 줄로 믿습니다. 이렇게 하나님께서는 연단을 통하여서 죄 사하시고 그래서 우리를 건져 구원하여 거룩한 자리에 서게 해 주시는 거죠. 자, 그리고 바로 이 일들을 위해서 그리스도의 이 구원하시는 일을 위하여서 세례 요한을 통하여 그 길들을 예비하게 하셨어요. 회개를 통하여서 구원의 일들을 이루게 하셨습니다. 그래서 누구든지 회개하면 죄 용서함 받고 정결하게 되어질 수가 있습니다. 반대로요, 회개치 아니하면 어떻게 될까요? 회개치 아니하는, 회개하는 자에게 예수 그리스도는 죄 사하시는 자이십니다. 근데 회개치 아니하는 자에게 예수님은요, 심판하시는 불이 되시는 겁니다. 오 절과 육 절 말씀입니다. 시작. 그때에, 아, 다시요. 오 절 시작. 내가 심판하러 너에게 임할 것이라. 점치는 자에게와 간음하는 자에게와 거짓 맹세하는 자에게와 품꾼의 삯에 대하여 억울하게 하며 과부와 고아를 압제하며 나그네를 억울하게 하며 나를 경외하지 않은 자들에게 속히 증언하리라. 만군의 여호와가 말하였느니라. 나 여호와는 변하지 아니하나니 그러므로 야곱의 자손들아 너희가 소멸되지 아니하느니라. 아멘. 여호와 하나님은 변하지 않는 분이십니다. 뭐 과거의 구약시대의 하나님은 아주 무서운 하나님, 신약시대 하나님은 뭐 자비와 사랑의 하나님, 그렇지 않아요. 하나님은 과거에도 지금도 구약시대에도 신약시대에도 죄에 대해서 심판하시는 하나님이시고 과거에도 죄를 용서하시는 하나님이세요. 다만 우리가 회개하면은 그분은 죄 용서하시고 우리에게 은혜 베푸시는 사랑의 하나님이시거니와, 우리가 신약시대에도 회개치 아니하면은 그러면 그분은 소멸하시는 불이 되셔서 심판하시는 겁니다. 우리에게 하나님께서는 어쩔 수 없는 소망 없는 우리에게 구원자 예수님을 약속하신 대로 보내어 주셨고, 또 십자가 부활을 통하여서 모든 죄 사하시는 은혜의 일들을 다 이루어 주셨어요. 우린 다만 회개하고 믿으면 되는 겁니다. 회개하고 믿을 때 죄 용서함 받고 거룩한 자리에 설 수가 있겠어요. 회개의 은혜를 누리는 우리가 되기를 예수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말씀 붙들고 통성으로 기도하시겠습니다.